직원의 실수나 부족함을 기다려주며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을 줘야 한다는 소리를 간혹 듣습니다. 그런데 보통 스타트업에겐 그럴 시간적인 여유가 없는데요. 비전을 제시하며 함께 가는 건 좋지만 이상과 현실의 차이가 있을 때 대표로서 어떻게 리딩을 해야 할지 늘 고민입니다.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음. 네, 어, 정말 현실적인 고민이신 것 같아요.
네네네.
그죠? 네. 근데 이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요, 피드백을요, 짧게 짧게 가져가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 보통 리더, 리더가 가장 필요한 덕목이 뭐냐? 라고 했을 때 참을 인자예요. 참을 인자. <laughs> 인내, 인내, 인내. 자, 리더는요, 내 맘처럼 구성원들이 따라와 주지 않, 않거든요. 자, 근데 내 맘처럼 따라와 주길 바래요. 내 수준만큼. 자, 그럼 제가 이렇게 저한테 고민을 얘기하시는 실제로 경영자분들이 많으세요. 직원들이 내 맘 같지 않다. 자, 직원들이 대표님과 같은 마음이라면 그들이 왜 대표님 밑에서 일하시겠습니까? <laughs> 창업을 했지. 그들이 대표가 되지 <laughs> 왜 대표님 밑에서 일하, 일하겠습니까? <laughs> 그게 현실적인 답변이거든요. 구성원들은요, 대표님은 정말 많은 고민을 하고 창업을 하셨어요. 그리고 아무리 그 value chain상에 예를 들면 뭐 영업 담당자, 마케팅 담당자가 전문가라고 고민을 하더라도 대표가 보는 전체적인 입장에서는 부족한 것들이 항상 보여요. 자, 근데 그쵸? <laughs> 그걸 가지고 매번 내 수준대로 어, 올라오게 만들어야 돼요. 결국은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게 직원을 또 성장시키는 겁니다. 그러면 인내심을 가지셔야 되고요. 첫 번째. 자, 두 번째는요, 스타트업처럼 빠르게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그 피드백 주기를 짧게 짧게 가져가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업무에 대해서 수시로 공유를 하고, 자, 그리고 아까 주간 업무 보고에서 그런 것들을 계속 체크를 해 나가셔야 되고, 지난주에 했던 거, 이번 주에 했던 거, 그 다음에 지금 진척이 좀 내가 원하는 대로 진도가 안 나가고 있는 것들은 왜 그런지를 회의를 통해서 빨리빨리 그 아까 허들 제거를 해드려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구성원한테만 맡길 게 아니에요. 어떤 것 때문에 지금 진도가 안 나가고 있는 것들을 풀어주셔야 됩니다. 네. 뭐 이제 그 정도로 답변을 혹시 드리면 될지 모르겠네요.
조직이 뭐 agile하게 변하는 어떤 그런 구조적인 거나 뭐 시스템적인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미션 위주의 어떤 조직 운영들이 더 필요하다.
네.
그리고 또 그것들이 짧은 짧은 그 수, 예, 주기로 피드백을 주면서 소통을 해 나가야지 그게 어, 실제로 성과로 이어진다.
네. 주기로. 네.
이 정도로 요약을 해보면 될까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초창기에는 특히나 초반에 리더분들께서 관여를 많이 하시면서 그 수준을, 역량 수준을 끌어올리셔야 됩니다. 자, 리더가 구성원들을 성장시킨다는 건 어떤 의미냐? 내가 빠져도요, 조직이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대표님이 갑자기 해외 출장을 일주일간 갔다 오게 생겼어요. 자, 근데 대표님이 없으면 안 돌아가.
뭔가 안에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시시콜콜 다 하나 의사결정 다 하고, 예를 들면 아니면 모든 일들을 대표가 다 챙기고 그랬다면 그 조직은 안 돌아가겠죠. 그럼 거기는 문제가 생긴 거예요, 벌써. 네, 구성원들을 성장시킨다는 거는 초반에는 그런 것들을 계속 관여하면서 그들이 스스로 할 수 있게 더 많은 신경과 시간을 쓰셔야 되고요. 그렇게 해서 올라온다면 이제 점점점 낮추시면 되겠죠. 네, 근데 지금 그런 말씀하신 그런 일이 있다 그러면 조금 더 내가 피드백을 더 잘 주고 관여를 더 많이 하시고 관심과 신경을 더 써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그 선배님들 뭐 얘기들 예전에 조직에서 들어보면 이제 사람을 성장시키려면 전략적인 원대한 목표보다는 <laughs> 보다 현실적이어야 되기 때문에 그 지금 대표님이 얘기해 주신 것처럼 그 빠른 피드백이나 뭐 숨고르기에 대한 주기를 갖다 짧게 짧게 하는 것처럼 성공 경험을 작은 거부터 시키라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네. 그럼요. 네네.
혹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부가적으로 좀 조언을 주실 내용들이 있을까요?
네. 굉장히 좋은 질문이세요. 예를 들면 저희 회사 지금 마케터가 있는데 아까 이제 이십 대 예, 갭, 갭이 많이 나죠. 근데 정말 피드백을 받기를 원해요. 빨리빨리. 그러니까 예를 들면 블로그에 어떤 글을 올렸다? 그러면 그게 어떤 건지에 대해서 피드백을 받기를 원하고요. 그리고 블로그에 일단 올리고 이렇게 새롭게 접근한 거에 대해서 어, 이거 되게 잘했다라고 제가 개인적 카톡으로도 얘기를 하고요. 전체에 있는 슬랙에서 얘기할 때도 있고요.
네네네.
예, 그 small success라는 거, 아, 내가 하니까 인정을 받네.
음, 음.
예, 이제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있어야만 아, 됩니다. 저도 제가 조심하고 있는 게 그거예요. 저는 제가 생각할 때 저는 정말 기대 수준이 높고요. 되게 완벽한 사람이에요. 자, 근데 우리 구성원들이 그걸 따라오길, 제가 제 수준으로 따라오길 바라는 그 마음이 너무 크잖아요. 그러면 저는 실망이 커질 거고, 네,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그 기대 수준을 조금 낮추면서 어, 함께 끌어올리려고 노력을 더 많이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어, 그런 어떤 기대 수준이 큰 사람의 특징이 뭐냐? 조직에서도 성공 경험만 해보신 분의 특징은 남들을 잘 인정을 안 한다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플러스 일이라도 조금이라도 잘하면 그거를 인정을 해주고 칭찬해주고 이렇게 하면 더 많이 올라올 텐데 그걸 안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도태돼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그런 작은 결과물 하나하나에도 피드백을 주시면서 와, 이 부분 되게 잘한 것 같다. 어, 내용 alignment가 되게 잘 됐다. 그러니까 우리가 피드백을 준다는 것도요. 이렇게 그냥 아, 뭐 잘했어요, 뭐 훌륭해요 이거보다도 어, 이런 내용이 되게 구성이 잘 된 것 같다. 아, 이게 굉장히 마케팅 핵심 포인트로 쏙쏙 잘 들어온다. 이런 걸 피드백 주는 것도 그들한테는 굉장히 큰 인정일 수 있습니다.
음.
네.
관련 답변을 듣다 보니까요, 저 개인적인 질문이 <laughs> 생각이 났는데요.
네. 네네. <laughs> 아, 네.
그러면 이제 사실 리더나 대표라는 것도 결국은 어쨌든 법인이라는 곳에 한정되어서 고용되었다라고도 표현할 수도 있잖아요. 물론 이제 주인이라고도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법인에 고용됐다라고도 표현할 수도 있는데, 그럼 리더나 어, 그 대표들은 실질적으로 그 원대한 전략적 목표 외에 본인을 셀프 이렇게 motivation을 할 수 있는 그런 동기할 수 있는 계기는 어떤 게 있을 것 같고, 왜냐면 이제 직원들만 관리를 한다고 해서 조직 관리가 되는 건 아니니까요.
네네. 네네. 네. 음. 음. 네네네. 네네.
그리고 더불어 대표님의 실제 경험은 어떠신지 그런 것도 궁금하네요.
네. 아, 맞아요. 이거는 지금 우리 정 대표님의 고민을 <laughs> 저한테 얘기하신 그런 느낌입니다.
네네.
<laughs> 자, 그래서 아, 일단은 가장 고민이 많고요. 스트레스가 많은 사람은 대표님이 맞습니다. 아, 저도 직원들한테 말 못할 저만의 또 고민들이 있어요. 자, 하지만 이거를 어떻게 해소해야 되고 나 자신을 어떻게 내가 바로 세울 거냐, 이거 정말 중요한 이슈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하나는 뭐 제가 광고하는 건 아니고요. <laughs> 아, 정말 코칭을 받으시는 대표님들이 요즘 많아요. 아, 그래서 저한테도 이제 코칭을 받으시는 거죠. 왜냐면 털어놓을 사람이 없어요. 털어놓을 사람이. 자, 그래서 일단은 아, 코치를 두라라는 게 그게 첫 번째 조언이고요. 그러니까 그, 그 말은요, 꼭 내가 뭐 돈을 주고 꼭 비용을 주고 코칭을 받으라 이런 얘기보다도 내가 이런 고민이 있을 때 그거를 털어놓을 사람, 네, 그 정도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을 주변에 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그게 꼭 해소되지 않더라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 문제가 풀리지는 않더라도 이걸 말을 하는 과정에서 해소가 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그런 사람들. 네. 자, 근데 그런 사람들이 정말 없다. 나는 얘기할 사람이 없다. 아, 그럼 그런 분을 찾으셔야 되겠죠. 뭐 비용을 주든 아니, 아니든 상관없이. 자, 그리고 이제 아까 제가 회복 탄력성 얘기했잖아요. 대표의 회복 탄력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저도 제가 마음이 힘들 때 있어요. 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저도 얘기하고 싶은 사람을 찾아요. 그게 첫 번째. 또는 두 번째, 제가 밖에 나가서 운동을 한다거나 저 나름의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들을 찾습니다. 그거를 찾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일만 하는 거 있잖아요. 아, 우리가 일만 하다가는요, 거기 굉장히 모두가 다 지치거든요. 근데 일을 하면서 내가 어떻게 나 자신을 리프레시 할 것인가, 이제 그런 방법들을 스스로 찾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가끔 나가서 저희 이제 탄천, 저희 사는 동네 탄천을 이렇게 쭉 한 바퀴 돌기도 하고요. 예, 그 다음에 그냥 드라이브 나가기도 해요. 그리고 카페 있잖아요. 이런 데 괜찮은데 나가서 이제 차 한 잔을 마시기도 하고, 예, 또 제 와이프하고 이제 일부러 나갑니다. 나가서 어, 데이트 하는 거죠. 데이트 하면서 풀고 백화점에 가기도 해요. 그래서 그냥 옷을 살 때도 있어요. 예, 그냥 왜냐면 그런 리프레시를 제가 하는 거죠, 스스로. 그러면서 회복 탄력성을 유지합니다. 예.